안녕하세요. 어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틱톡 관련된 이슈 때문에 이렇게 폭등을 보였습니다. 5.62%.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는 그 441 해갖고 액면 분할 그 이슈 때문에 계속 상승이 이어졌어요. 2.5%면은 굉장히 많이 오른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도 하루 3위로 밀렸다가 다시 2위로 복귀했고, 아마존은 하루 2위 했다가 3위로 내려왔습니다. 애플은 역시나 시가총액 1위를 계속 달리고 있고, 구글은 4위입니다. 시가총액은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에서 이렇게. 자, 이 영상에서는 제가 틱톡, 마이크로소프트, 뭐 각 회사의 입장, 그리고 뭐 이슈, 기타 이런 걸 좀 얘기를 해볼게요. 좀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일단 첫 번째, 틱톡. 자, 틱톡은 어떤 입장이냐? 현재 틱톡 같은 경우는 뭐 그 바이트댄스가 모 회사잖아요. 그 바이트댄스가 틱톡을 뭐 전부 매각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외에 지금 뭐 다른 가능성도 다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좀 아무도 몰라요, 어떻게 될지. 그리고 바이트댄스가 뭐 선호하는 거는 이게 independent spin-off예요. Spin-off. 그러니까 독립법인으로 그냥 탁 떼어내는 거예요. Independent spin-off. 그래서 spin-off라는 단어는 주로 이제 M&A 이런 거, 인수합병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spin-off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뭐 또 이런 단어도 있어요. Disentanglement라는 단어도 똑같이 씁니다. 제가 왜 이걸 아냐면은 제가 M&A 관련돼서는 예전에 뭐 관련돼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요거 잘 압니다. 그리고 지금 바이트댄스 창업자, 미국, 중국의 바이트댄스 창업자는 지금 중국 그 국민으로부터 굉장히 지금 욕을 먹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런 걸 왜 미국에 파느냐, 왜 굴욕적으로 그러고 있느냐, 막 그러고 있어요. 근데 옛날부터 이 바이트댄스 창업자는 약간 친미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부터 조금 욕은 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뭐 눈치도 좀 보고 있을 거예요.
China, 야, 중국이 못 팔게 하겠다, 뭐 이렇게 나오면은 또 하나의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가령 미국한테 야, 니네들이 틱톡을 그렇게 할 거야? 그러면 우리 애플한테 똑같이 비슷한 규제를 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아무도 몰라요. 그쵸? 지금 중국은 조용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틱톡이 저렴하진 않을 거다, 인수 가격이. 왜냐하면 시장에서는 대략 50 billion을 점치고 있거든요. 엄청난 거예요, 50 billion이면. 이거는 그 시가총액을 뭐 나스닥에 있는 회사들 쭉 보시면 50 billion짜리가 어떤 회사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그것도 재밌어요. 그만큼 valuation이 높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틱톡 같은 경우는. 자, 그러면 MS 입장을 좀 보자고요. 그렇죠? MS 같은 경우는 일단은 자기네들 애저 클라우드에 어떻게든 큰 고객이 필요해요. 왜냐면은 뭐 AWS 같은 경우는 큰 고객이 어디예요? 넷플릭스예요, 넷플릭스. 여기에 또 누가 있어요? 뭐 줌도 있어요. 쭉 있거든요. 근데 애저에는 이런 진짜 consumer 회사들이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큰 고객이 필요해요. 자, 틱톡을 인수를 하게 되면은 애저는 자연적으로 consumer 중심의 고객이 생기는 거예요. 크게 큰 덩어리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MS가 틱톡을 인수하고자 하는 가장 큰 목표예요. 애저에 큰 고객을 하나 갖고 온다. 여기 있습니다. AWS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건 뭐 물론 사람마다 MS가 틱톡을 인수하려는 뭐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MS의 최종 그 목표는 이거예요. consumer 주식 중심의 고객군을 애저에 딱 붙이는 거예요.
세 번째, MS가 분명히 이 consumer 쪽을 쭉 갖고 와갖고 페이스북하고 그 다음에 구글하고 경쟁을 하고 싶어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거는 제가 나중에 요거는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예전에 MS가 인수도 하려고 했었어요. 이게 한 10에서 12년 전 얘기일 겁니다. 네 번째. 자, 틱톡은요. 이렇게 보고 있어요. New Generation 유튜브. 새로운 시대의 유튜브다. 틱톡은 이렇게 지금 인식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틱톡은 지금 유저 수가 얼마큼 되느냐? 대략 지금 100 밀리언, 1억. 예, 엄청난 겁니다. 1억 명이면. 여섯 번째. 비슷한 개념이에요. 광고 시장을 파이를 먹겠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빙 검색 엔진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게 별로 잘 안 돼요. 거의 실패했다고 보죠. 요즘은 다 검색은 다 구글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검색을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럼 이슈가 뭐냐? 이슈는 첫 번째는 제일 큰 게 이거예요. 틱톡에 인플루언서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냥 틱톡에 이제 팔로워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유저들, 그런 유저들이 지금 뭐 계속 빠져나가고 있어요. 스냅, 유튜브. 그러니까 트럼프가 야, 우리 저기 이거 금지할 거다 하니까는 인플루언서들이 아마 지난 주말에 마지막 그 작별 인사하는 영상들을 많이 올렸어요. 그러면서 이쪽으로 와라. 그러면서 이쪽으로 오면 계속 우리 같이 함께 할 수 있다. 라면서 이런 부분이 이탈, 이런 이슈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워싱턴 어떻게든 빨리 마무리를 지으려고 그래요. 왜냐하면은 이 인플루언서들이 자, 틱톡에서 이탈을 하게 되면은 이거에 대한 인수, 특히 MS가 인수하는 저게 없어지거든요. 뭐 목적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이 데이터베이스를 갖고 와야 하기 때문에 인수를 하는 건데, 인플루언서들이 에이 그래 나 틱톡 이제 안 쓸래 하고 다 이탈을 하게 되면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든 좀 빨리 이거를 마무리 지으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9월 15일까지 뭐 이야기를 좀 한다, 뭐 협상한다 하는데 그 이전에 마무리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인수를 하게 된다면은 워싱턴에서 백악관에서 계속 압박을 넣겠죠, MS한테. 이런 부분이 있다. 인플루엔서 이슈가 있다. 세 번째는 자, MS의 과거 실패 사례가 많잖아요. 그렇죠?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쭉 나열했죠. 여기에 플러스 제가 거기에 넣지 않은 게 노키아 부분도 있어요. 노키아도 실패 사례가 있고. 근데 또 성공 사례는 이 consumer 쪽에서는 엑스박스하고 그 다음에 뭐 마인크래프트. 그렇죠? 요거는 성공 사례입니다. 특히나 마인크래프트는 요거는 진짜 대박이에요. 마인크래프트는. 요즘 애들 아직도 마인크래프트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이런 이슈가 있어요. 그 백악관의 나바로가 또 MS는 친중 기업이다. 그러면서 과연 MS가 틱톡을 인수하는 게 적절한 것인가? 그래서 내부적으로도 약간, 그러니까 백악관 내부적으로도 두 가지 파가 있어요. 하나는 완전 금지, 사용 금지. 이게 나바로 측이에요. 두 번은 인수, 이렇게 두 가지 입장이 있다. 그래서 백악관 자체도 그 통일된 의견이 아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MS하고 그 다음에 틱톡하고 이런 걸 좀 들여다봤어요. 이슈. 좀 기타를 좀 보자고요. 기타. 항상 기타가 있잖아요. 기타, others. Others 하면은 첫 번째, 자, 아마존이 대략 한 3주 전에 틱톡 삭제해라 했다가 아, 그 공지는 아, 실수 이러고 이렇게 없던 일로 됐어요. 근데 요게 저는 굉장히 이상하더라고요. 아무리 실수라고 해도 그런 식으로 문구를 만들어서 핸드폰으로 확 쏘지 않거든요. 메일로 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걸 쌌다고 해도 그 문구를, 그러니까 틱톡을 삭제하라고 만든 문구가 어디서 나왔겠어요? 다 뭔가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문구가 나왔을 겁니다. 물론 이걸 뭐 공지로 뭐 핸드폰에 쏘거나 아니면 메일로 보낸 거, 그건 실수일 수 있어요. 근데 그 밑바탕에 틱톡을 삭제해라 이런 내용은 뭔가 아마존이 알고 있는 뭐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다. 거기에는 제 생각에는 이 MS하고 미 정부하고 뭔가 움직이고 있다는 그런 뭔가를 소식을 들었겠죠. 근데 아마존은 또 MS하고 애저, AWS 경쟁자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부분이 약간 기타로 좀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증언이 있었잖아요. 의회. 지난주에 뭐 페이스북, 구글, 그 다음에 아마존, 애플. 근데 지난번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MS는 빠졌어요. 그래서 MS가 빠진 게 좋은 거냐 나쁜 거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다 좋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증언도 안 하고 반독점 문제도 없다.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고민이 되는 거예요. 하나는 뭐냐? 반독점 기업 이미지를 주지 않아서 아주 좋아요. 그거는. 그쵸? 하지만 두 번째, 마이크로소프트 자체가 아주 잘 나간다는, 잘 나가는 그 회사다라는 이미지를 주지를 못해서 나쁜 것도 있습니다. 그쵸? 거의 증언에 이제 참석한 기업들 보면 다 잘 나가는 회사들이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잖아요. 근데 MS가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MS는 이 브랜드 이미지를 굉장히 젊게 보여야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세 번째, 몇 시간 전에 나온 이야기인데 트럼프가 이런 얘기했어요. 야, 틱톡 인수 관련돼 갖고 우리 미국 정부가 이거를 허용을 했으니 그 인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보상은 받아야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또 뉘앙스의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보상은 Treasury 쪽으로 좀 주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이런 좀 엉뚱한 얘기 또 했습니다. 하여튼 굉장히 이 deal이 점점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의회 증언을 안 했으니까 자, antitrust 관련돼서 free pass를 받은 게 아니냐. 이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한 거는 이 틱톡을 인수를 하게 되면은 MS는 확실히 young and sexy 이런 이미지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MS한테는 두 가지가 이제 얻어지는 거예요. 하나는 애저 고객, 큰 고객을 하나 붙이는 거예요. 그것도 consumer 고객을. 두 번째는 이미지 up되는 거예요. 젊은 층한테. 자, 젊은 층이 지금 중요합니다. 특히 Gen Z한테는 MS가 또 함께 커가고 싶어하는 이미지로 만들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러면은 MS 같은 경우는 지금 enterprise가 있고 그 다음에 consumer가 있어요. Enterprise 부문, consumer 부분. 여기는 그래도 성공을 하고 있어요. 그쵸? 뭐 가령 오피스 뭐 365 이런 걸로. 그 다음에 링크드인도 그래요. 링크드인. Consumer는 아무것도 없어요. 뭐 엑스박스 라이브 온라인 서비스거든요. 게임 할 때. 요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근데 또 틱톡의 이용자하고 온라인 게임하는 이용자하고 demographic이 비슷해요.
그쵸? 젊은 층이에요, 다. 물론 뭐 저같이 헤비 게이머인 아재도 분명히 엑스박스 라이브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뭐 그건 제외하고 틱톡 이용자하고 엑스박스 라이브 이용하고 어느 정도 매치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해서 틱톡을 인수하게 되면 또 시너지 효과가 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consumer base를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키우는 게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제 틱톡 같은 경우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매출이 2020년에는 대략 1 billion을 예상한다. 그 revenue는. 근데 2021년도에는 6 billion을 예상한다. 곱하기 6이에요. 6배 매출이 느는 거예요. 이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물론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게 틱톡을 매각하기 위해서 valuation을 이렇게 높게 지금 공식 발표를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다는 거. 그러니까 계속 커가고 있던 거. 그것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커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예, 그 시나리오를 좀 보자고요. 시나리오. 시나리오. 한 5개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하나는 틱톡이 MS가 틱톡을 부분 인수를 하는 거예요. 자, MS가 인수를 하겠다는 틱톡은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이렇게 4개 국가 틱톡을 인수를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MS가 틱톡을 전체적으로 다 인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틱톡의 인도 시장도 굉장히 크거든요. 아마 제일 클 거예요, 인도가. 그래서 인도를 포함해서 전체를 인수를 한다. 이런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고, 세 번째는 MS가 이 서버만 관리를 하고, 그러니까 애저 서버죠. 데이터하고 그 다음에 회사를 이렇게 뭐 운영하는, 뭐 영업하는 이런 거는 다른 기업이 인수를 한다. 이런 시나리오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MS 같은 경우는 애저만 관리를 하고 데이터 같은 경우는 활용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네 번째 시나리오가 나오는 거예요. MS는 이제 다른 투자 파트너들과 공동으로 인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투자 이제 파트너들이 새롭게 IPO를 시킬 수 있는 거예요, 틱톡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MS하고 플러스 투자자가 이제 틱톡을 인수를 해요. 틱톡 인수해갖고 MS는 애저만 관리하고 투자자는 나머지 틱톡을 IPO 시장에 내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투자자들은 돈을 투자를 해갖고 그거에 대해서 수익을 내야 하잖아요. 그러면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돼요? 요거를 투자자는 가령 여기에 30 billion을 투자해갖고 IPO를 통해서 40 billion을 받으면은 플러스 10 billion 돈을 버는 거예요. 이게 투자자들의 목표예요, 항상. 자, 다섯 번째 시나리오는 뭐냐면 no deal. No deal 시나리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쪽에 operation을 다 철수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요, 이 트럼프한테는 굉장히 큰 타격을 주는 겁니다. 왜? 젊은 층들이 투표를 할 건데 11월 대선 때 막 짜증 난다면서 젊은 층들이 뭘 합니까? Influence를 해요. 인플루언서예요. 인플루언서. 그러면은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나 또는 뭐 스냅이나 트위터나 이런 걸 통해서 엄청나게 트럼프를 막 공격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대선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트럼프한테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근데 마지막으로 요 말씀을 드릴게요. 자, 페이스북에 저커버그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네 경쟁 상대는 첫 번째 iMessage, 요게 애플의 iMessage죠. 애플의 iMessage. 두 번째 틱톡. 세 번째 유튜브. 네 번째 아마존. 이거는 광고예요, 광고. 다섯 번째 구글. 이거는 ad 플랫폼이에요. 자, 페이스북이 이렇게 지금 경쟁 상대를 보고 있습니다. 자, iMessage, 왓츠앱이죠. 왓츠앱, 페이스북 거는.
페이스북한테는 뭐예요? 틱톡은 이거 뭐 인스타그램 Stories라고 있죠. Stories 또는 이제 릴이라고 내놓습니다. 요거. 유튜브는 뭐예요? 타임. 자, 페이스북에 시간을 더 오래 써야 하는데 유튜브에 사람들이 시간을 더 많이 쓴다. 그래서 경쟁 상대다. 아마존 광고. 그렇죠? 광고 시장에 계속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구글 ad 플랫폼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이렇게 있다는 거. 요걸로 제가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